인구 이동이 많은 설 연휴가 끝나자 대구에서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연일 역대 최다 기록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활동량이 많은 젊은 층에서 발생 비율이 높은데 불필요한 접촉을 줄이기 위해 방역당국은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을 이 주간 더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우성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구 이동이 많았던 설 연휴가 끝나자 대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대구시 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사 일 영 시 기준 확진자 수는 전날보다 천칠백십삼 명 증가한 삼만 팔천백사십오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이 일 일일 확진자 수가 천백사십칠 명으로 천 명을 넘어선 지 사흘 만에 천 명대를 훌쩍 넘겨 이천 명에 육박할 정도의 빠른 확산세입니다. 연령대별 확진자 비율은 이십 대가 십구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많고 사십 대 십칠 점 오 퍼센트, 십 대 십육 점 육 퍼센트, 삼십 대 십사 점 이 퍼센트, 육십 대 이상 십 점 삼 퍼센트 순으로 활동량이 많은 이십 대와 사십 대의 비율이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오미크론 변이 특성상 전파력이 높은 데다 무증상이 많아 폭발적 증가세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는 현재 무증상이 많고 젊은 층의 감염이 많습니다. 증상이 있더라도 발열, 기침, 근육통, 두통, 구토, 설사, 야간에 발한 등 보통의 감기 증상과 유사합니다. 그래서 빨리 검사를 받는 것이 중요하고요.
다만 위중증이나 치명률은 낮은 상황이고 병상 가동률도 아직은 여유가 있습니다. 현재 대구 지역 병상 가동률은 평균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위중증 환자용 병상 이십칠 퍼센트, 중등증 환자용 병상 육십칠 퍼센트, 생활치료센터 사십이 퍼센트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델타 변이에 비해 치명률이 낮은 것으로 알려진 오미크론 변이가 본격 확산한 지난달 지역 코로나십구 관련 사망자 수는 열아홉 명으로 전월의 쉰 명에 비해 크게 줄었습니다. 다만 당분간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확진자 수는 더 늘어날 것으로 보고 동네 병의원에서 신속 항원 검사를 한 후 양성인 경우 피씨알 검사를 하도록 오미크론 대응 체계로 방역이 전환됐습니다.
아마 앞으로 삼 주, 사 주까지가 굉장히 위험한 시기로 보고 있고요. 굉장히 많은 확진자들이 전국에서 나올 것 같습니다. 이때 최대한 주의할 것은 서로 이제 만나는 동선을 최대한 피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특히 방역당국은 불필요한 접촉을 줄이기 위해 사적 모임 가능 인원 여섯 명, 식당, 카페 등 영업 가능 시간 밤 아홉 시까지로 제한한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수칙을 오는 이십 일까지 이 주 더 연장했습니다. B tv 뉴스 우성문입니다.